저에게는 1년 사귄 연상의 남자친구가 있습니다. 남자친구는 저를 사귀기 전 5년 동안 사귄 여자친구가 있었어요. 저는 사귀기 2년 전부터 짝사랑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전 여자친구와 헤어져 오빠에게 적극적으로 대시했고 마침내 사귀게 되었어요. 하지만 남자친구의 전 여자친구는 남자친구를 못 잊었는지 계속 연락을 해왔습니다. 이를 알게 된 건 남자친구와 사귄 지 얼마 안 돼서였습니다. 남자친구가 회사 사람들과 술을 마시다 뻗어서 제가 차를 끌고 데리러 간 적이 있었는데 남자친구와 같이 사는 친구의 집 주소를 물어보려고 전화기를 잠금 해제하니 통화 목록에 전 여자친구의 이름이 계속 뜨더라고요. 다음날 저는 남자친구에게 말했습니다. 오빠, 아무리 5년을 사귀어서 못 잊겠다고 한들 지금 여자친구는 나잖아. 전 여자친구랑 연락하는 건 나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을까? 미안해. 앞으로 절대 연락 안 할게. 하지만 남자친구는 약속을 지키지 않더라고요. 한 번은 남자친구가 출근한 사이 아무도 없는 남자친구의 집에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전 여자친구가 보낸 택배가 와 있는 거예요. 배신감에 택배를 뜯어보니 수면 잠옷과 디퓨저가 들어있는 거예요. 현재 여자친구인 저도 이런 선물을 준 적이 없는데 오빠, 왜 이 사람이 오빠한테 이런 택배를 보내는 거야? 설마 아직도 연락하고 있는 거야? 아, 그게 나는 연락 끊었는데 이 여자가 멋대로 선물 보내고 연락하려고 하는 거야. 앞으로 번호 차단할게. 그 후 남자친구는 전 여자친구의 번호를 차단했는데 전 여자친구는 본인 휴대폰이 아닌 다른 폰으로 남자친구에게 연락하는 거예요. 그래서 참다 못해 제가 직접 전 여자친구에게 전화했습니다. 저 지우 오빠 여자친구인데요. 왜 계속 연락하시는 거예요? 나랑 지우 만난 게 9년이 넘어. 쿨하게 친구로 지내는 건데 그것까지 왜 참견이야? 그렇게 미련 남으시면 헤어지지 말지 왜 헤어지셨대요? 지우 오빠가 당신 이렇게 집착하는 게 싫다잖아. 당신이 그걸 어떻게 알아요? 하며 통화를 끊어버렸습니다. 그 이후로도 나아지는 건 없었고 제 남자친구도 확실히 끊어내지 못하더라고요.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싶지 않은데 전 여자친구를 끊어낼 방법을 모르겠습니다.